You know, when this long night will fade away, and we go back to our old ways, two perfect strangers in disguise. When the sun is going to stretch its arms on the world, turn us again with his thrill.
오늘은 티셔츠에 스커트 입고 나가려고요. 그럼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지금 Lower East Side 쪽에 왔어요. 여기 맛있는 음식점 갔다가 이 동네 예쁜 곳들 쑥쑥 구경 갈 거예요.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바람 부는 곳은 쾌청하고 햇빛 있는 곳은 따뜻하면서 더워요, 살짝. 그리고 엄청 밝아요. 돌아다니기에 딱 좋은 날씨예요. 그럼 함께 가볼까요? 지금 여기 가볼게요. 좋아하는 빈티지 샵인데 위에는 그냥 이렇게 예전에 있던 여기도 스포츠웨어 그대로 해놨어요. 전혀 관련 없어요. 여기 들어왔어요. 여기는 하이엔드 빈티지 제품들이 꽤 있어요. 내부도 빈티지로 해놔서 느낌이 있어요. 내부도 힙하게 해놨죠. 뭐 예쁜 거 있나 같이 구경해볼게요. 이런 생로랑도 있고 Chanel도 간혹가다 많더라고요. 크리스찬 디올도 있고 Chanel 블라우스예요. 와, 이거 예쁘다. 뒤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 입어볼게요, 이따가. 이렇게 앞에는 벨트가 있어. 이건 Hermes 자켓. 너무 크다. 이거 셀린인데 pillow 느낌 나요. 뽀송뽀송? 아니, 이렇게 솜이 들어가 있는 느낌? 뭔가? 여기 Hermes 트렌치코트도 있어요. Chanel 원피스. 저는 드레스랑 자켓이랑 볼레로 입어보려고요. 이 드레스 입어봤는데 예쁘네요.
흔하지 않는 디자인이에요. 좁아지는 스타일이 예쁘고 뒤에가 특이해서 일단 드레스가 색감도 환하고 빈티지지만 컨디션도 좋아요. 이게 원래 앞으로 좀 내려오는 건데 제가 묶었어요, 뒤로. 아, 그리고 이 드레스는 특히 뒷모습이 반전이 있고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짧은 볼레로예요. 이 볼레로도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더 짧긴 해요. 그래도 짧지만 포인트로 입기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Hermes 자켓도 입어봤어요. 이 색감이랑 이런 디자인은 괜찮은데 사이즈가 살짝 크고 이 자켓이 길이가 꽤 긴 편이에요. 나가볼게요. 그럼 이 주변 레스토랑에 가볼까요? 여기가 엄청 유명한 그릭 음식점인데 그냥 간판 이렇게 전혀 관련 없는 printing shop 거를 그냥 유지하더라고요. 여기 진짜 사람이 많죠? 꽉 찼어요. 여기 들어가서 먹어볼게요. Hi. 저 여기 앉아볼게요.
Good morning.
Hi.
How are you?
그 완전 rustic한 느낌이에요. 약간의 밖에서 바람도 들어오고 좋아요. Can I get the grilled octopus and this salad?
Uh-huh. The Greek salad, you got it? Which sauce would you like? Spicy tomato, creamy, or the mix?
Spicy tomato.
Spicy tomato, you got it.
Thank you. Oh, can we get more napkin?
Of course. Of course.
이렇게 오늘 바깥에 앉으면 딱인데 저는 살짝 더워서 밖에도 보이는 곳에 앉았어요. Thank you. 여기 올라간 이 넓적쿵 페타 치즈가 진짜 맛있어요. 문어 요리도 나왔어요. Thank you. 짜잔. 이건 새우 올라간 파스타예요. 맛있겠죠? 유명한 메뉴예요, 여기서. 문어가 완전 부드러워요. 이거 치즈 섞어볼게요. 딱 그냥 야채랑 치즈랑 그렇게만 심플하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 치즈랑 야채인데도 건강하게 맛있는 맛이에요. 이 파스타에도 치즈를 부어버릴게요.
파스타가 소스도 맛있어요. 파스타가 그냥 딱 깔끔한 토마토 소스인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 레스토랑에 힙스터들도 많이 와요. 약간 날 것 같은 분위기를 좋아하신 분들은 좋아하실 거예요. 저는 일단 그릭 음식을 너무 좋아해요. 내부도 그냥 rustic 자체예요. 벽도 그냥 콘크리트 이렇게 노출시켰어요. 아, 바람 불고 좋다. 밥 먹으면서 이렇게 거리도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전혀 질기지 않고 간도 잘 되어 있어요. 그냥 누구나 아는 맛인데 맛있는? 새우도 먹어볼게요. 이거 새우가 은근 달짝지근하면서 맛있네요. 여기 주변에 구경할 곳도 많으니까 같이 돌아다녀 봐요. 나가볼게요. 여기 사람이 많아서 골목길이 다 시끄러울 정도예요. 아, 저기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네. 이제 맛있게 먹고 여기 쭉 걸어가 볼게요. 여기 상점들이 많아요. 또 걸어가다 보면. 이제 좀 더워졌어요. 또 햇빛이 많이 나면서. 지금 제가 좋아하는 소품샵 가볼게요. 여기 엄청 아기자기해요. 이번엔 저도 좀 오랜만에 왔어요. 어, 이거 아스파라거스인가 봐요. 귀엽죠? 이거 candle이래요. 체리, 블루베리. 진짜 같죠? 어, 이것도 귀여워. 이거 candle이에요. 식빵 한 조각. 너무 귀엽네. 호바가 좋아하는 당근. 이거는 아스파라거스예요. 재밌다. 디테일. 어, 이거 세일러문 아니에요? 호빵맨. 어, 스누피다. 땅콩이. 아, 이거 모양이 신기하죠? 이렇게.
이게 스테이플러예요. 이 잼 올라간 거 신기하다, 식빵. 진짜 먹다 남은 것 같아. 이런 카드도 있네요. 아, 이거 젓가락 받침대인데 저 이거 똑같은 거 일본에서 봤었는데 완전 똑같아요. 옆에 판 나온 거. 이것도 통조림 같지만 캔들이에요. 나가볼게요. 바로 가까이에 또 샌디리앙이 있어요. 구독자님들 동선 저장하세요. 여기 들어가 볼게요. 샌디리앙에 왔어요. 예전에 왔을 때보다 사람이 훨씬 많아졌어요. 어, 이거 귀여운데요? 여기는 특이하면서 발랄한 분위기의 옷들이 많아요. 또 귀여워요. 앞에 리본 크게. 어, 이 가방 보세요. 이렇게 입어볼게요. 이 top도 귀여운데 지금 작은 사이즈가 없대서 이걸로 입어보려고요. 그러니까 크긴 크네요. 또 그냥 느낌만 귀여운 디자인이에요. 아까 보니 이 자켓 블랙 색상도 있더라고요. 그냥 플리츠 스커트인 줄 알았는데 이게 이렇게 트임이 있더라고요. 안에 바지가 있어요. 네, 안에 바지가 있어서 편하면서 시원한 소재예요. 주름이 되게 잘 잡혀 있어요. 아, 이거 괜찮다. 반짝반짝. 나가볼게요. 지금 커피 한 잔 마셔야겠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까 보니까 저기 커피집이 맛있는지 줄이 엄청 길더라고요. 분위기가 좋아서 저도 밖에서 마시려고요. 여기 카페가 분위기 있네요. Can I get the iced vanilla latte?
The this one or like a regular iced vanilla? It's like a iced vanilla latte, and then there's a cold foam on the top, salty cold foam. Our specialty. A lot of people get it.
여기 내부가 작은 편인데 장사가 엄청 잘 돼요. Thank you.
전 여기 날씨가 좋으니까 밖에서 마시려고요. 저는 원래 그냥 regular 아이스 바닐라 라떼 시키려고 했는데 이 위에 foam이 올라간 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이거 시켜봤어요. 추천해주셔서. 와, 엄청 맛있어요. 여기 직원분이 이거 추천해주신 이유가 있었네. 달달하고 오묘하게 그냥 일반 바닐라 라떼랑 약간 달라요. 여기 라떼에 소금이 들어가 있나 봐요. 아주 약간 짭조름해요. 진짜 맛있다. 고소하고. 시원하다. 오늘 이렇게 밖에서 커피 마시기 딱이에요. 어, 저기 동네 언니 오빠들 다 나와 있네요. 심지어 음식점 앞도 아니고 그냥 오래된 슈퍼 앞에 <laughs> 다 있어요, 지금. 로워이스트 사이드 만남의 광장인가 봐요.
We are midnight pilots, floating through the night clouds, setting sails up high in the lit up sky with us and the dusk. That a flame can hold us, just a sparkling rays in the ocean waves. We feel them on our heels, yeah, but they will never get us. We're running fast as lightning. They want to turn back time. There is so much peace here. We're floating through the atmosphere. We're lighter than a feather, soaring into space.